계묘년 구월 신유월 을목일간 을목일주 운세. 일. 계묘년 을목일간. 계묘년 을목일간의 운세는 다음과 같이 알 수 있다. 계묘년은 을목일간에게 편인과 비견에 해당한다. 편인은 사회적 활동과 네트워크, 기획력과 재물 획득의 기운을 의미하고, 비견은 자신과 동등한 사람들과의 인연과 자기주장, 경쟁력을 의미한다. 계묘년에는 묘목이 병화의 장생지가 되어 목생화 화생토로 현실적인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 또한 묘목은 문창성이 발현하는 별자리로 학문과 지식, 창조력과 예술성을 상징한다. 따라서 계묘년 을목일간은 사람들과의 교류가 많아지고 인기도 많아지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자신의 지혜와 재능을 발휘할 수 있고 큰 성과와 재물을 이룰 수 있다. 자신감도 생기고 고집도 세심으로 타인의 말을 듣고 타협하는 것이 중요한다. 특히 사주 구성에서 토 기운이 견실투출 통근하여 힘이 있는 사주라면 재테크에 성공할 수 있으나 토에 힘이 약한 을목일간은 손재가 따르니 조심해야 한다. 계묘의 십이운성은 건록은 건강하고 행복하게 녹봉을 받는다는 뜻으로 세상의 풍파를 견디고 자신의 힘으로 성공하는 단계이다. 건록은 작년의 힘이며 자수성가의 힘이다. 현실적인 성취와 명예를 중요시하고 독립적이고 주체적인 업무에 적합하다. 또한 세상의 풍파를 견디고 자신의 힘으로 성공하는 단계이다. 자수성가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배우자와의 관계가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친다. 을목 일주별 계묘년 상세한 운세는 유튜브 동영상을 참조할 것을 추천한다. 이. 신유월 을목일주. 구월의 십이운성은 절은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 극단적인 성공과 실패를 겪을 수 있다. 절은 지지와 천간의 관계에 따라 절지라고도 부르며 오행의 절멸을 의미한다. 이 시기에 편관이 절은 편관의 가정불화, 직업, 여자 사주는 남편이나 자식에게 탈이 생길 수 있으니 이러한 관계가 불안정하고 변화가 많을 수 있다. 하지만 절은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므로 삶의 에너지와 생기는 괜찮다. 신유월의 을신충은 천간의 충 중에서 금목상충을 이루는 것으로 음양이 같고 방위가 정반대인 두 천간의 충돌을 의미한다. 을신충은 정신적인 속성이 크고 감정적인 부딪힘과 도발적 사유를 일으킨다. 편관인 신금과 편관인 유금이 강하게 들어오면 자신의 의견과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자신의 목표와 꿈을 위해 노력하려는 성향이 있다. 을신충은 충돌을 통한 운동에너지의 활성화와 기존 질서의 모순과 장애를 정면 돌파하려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충 안에는 파괴적인 본능과 충돌 후 폐허의 정서들이 존재하므로 상처를 입거나 상처를 주기 쉽다.
을신충은 주변인과 불화, 논쟁을 일삼으며 구설수가 따른다. 장성살이 발현하면 연애운은 매우 좋으나 너무 욕심을 내거나 강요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구월의 일주별 운세를 설명하면 다음과 같다. 을사일주, 을유일주, 을축일주. 양력 구월에 장성살이 발현하여 본인이 모든 일을 주도하고 해결하는 강력한 기를 가지고 있다. 이것은 본인이 염원하는 꿈을 실현하고 권위와 지위를 높이는 길살이기도 하고 리더십과 용맹, 총명함을 발휘하는 신살이기도 한다. 이 시기에는 독립적이고 주체적인 업무에 잘 어울리며 직장이나 조직에서 총괄 업무를 맡을 수 있는 권한을 얻을 수 있다. 또한 명예와 체면을 소중히 여기고 가족에 대해 의무와 책임감을 가진다. 특히 구월에 금 기운이 강한데 사주원국에서 금 기운이 길신이 용신이면 관성운이 상승하는 월이 되기 때문에 사주원국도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을사일주. 을사일주는 을목일간에 사화상관이 일지로 깔려있는 일주로 열정과 활동성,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 많다. 신유월에는 편관이 강하게 들어오는데 편관은 자신의 능력과 실력을 인정받고 권위와 지위를 얻을 수 있는 기운을 의미한다. 또한 편관은 자신의 목표와 비전을 구체화하고 도전하고 성공하게 해주는 기운이다. 장성살은 삼합에서 중심이 되는 좌우묘의로서 기가 강하여 본인이 주도적으로 모든 일을 주동하게 되며 스스로 일을 해결해 나아간다. 또한 장성살은 강한 힘과 권위를 가진 리더의 역할을 의미하는 신살이다. 따라서 을사일주는 신유월의 편관인 신금과 편관인 유금이 강하게 들어오고 장성살이 발현하면 직장운이 매우 좋다고 볼 수 있다. 자신의 능력과 실력으로 인정받고 승진하거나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또한 자신의 목표와 비전을 구체화하고 도전하고 성공할 수 있다. 그러나 편관의 기운이 너무 강하면 과격하고 공격적으로 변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또한 을사일주는 신유월의 편관인 신금과 유금이 강하게 들어오고 장성살이 발현하면 연애운은 좋다. 상대방에게 호감을 얻고 사랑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 하지만 자존심이 강해지는 시기이니 상대방에게 자존심을 너무 부리면 불화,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좋다. 한편 사유금국에 해당하는 을사일주의 특징, 변화를 보면 사유금국은 지지의 사화와 운의 유금이 합하여 금의 기운이 강해지는 구성이다.
금은 재력과 명예, 강인함과 단호함을 상징하는 기운이다. 을사일주가 사유금국에 들어가면 금의 기운이 강해져서 재력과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 성격도 강인하고 단호하게 되어 자신의 의견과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자신의 목표와 꿈을 위해 노력한다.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기 주장과 실력으로 성공할 수 있는 월이 됩니다. 특히 천간에서 경금이나 신금을 용하고 있고 지지에서 사화가 이들의 뿌리 통근 될 때 운에서 유금이 와도 개운되는 효과가 나타난다. 만약 사주원국에서 금관성이 길신이 용신이면 더욱 발복하여 좋은 월이 될 것이다. 을유일주 신유월의 유유자형은 유금이 두 개 이상 모여서 숙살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이다. 유금은 한습하고 차가운 기운으로 모든 것을 죽이는 힘이 있다. 유유자형은 유금이 겹쳐서 숙살의 기운이 겨울처럼 차가워지는 시기가 된다. 성격도 냉정하고 무정하게 되어 인간관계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민감하고 욱하는 성미와 폭발성을 가지고 있어 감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금기가 강해져서 신경질, 두통, 생리통 등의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기계, 연장, 교통사고 등으로 상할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신유월의 을유일주의 운세를 총평하면 신유월의 유유자형은 자신의 운을 자신이 망치는 형태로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거나 자신의 성격과 행동으로 인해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따라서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협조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야 한다. 신유월의 금관성운은 재력과 명예, 강인함과 단호함을 상징하는 기운으로 직장에서는 성공과 승진의 기회가 많아집니다. 하지만 강한 자존심과 너무 고집스럽거나 독단적이면 안 되고 타인의 의견도 존중하고 배려해야 한다. 장성살은 강한 신살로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직장에서는 큰 변화와 도전을 의미하며 새로운 분야나 환경에 직면할 수 있다. 장성살이 발현하면 용기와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도전한다. 그러면 큰 성과와 보상을 얻을 수 있다. 신유월의 을유일주는 반기란이 상기한 좋은 점을 잘 활용하는 것이 본인에게 좋다. 을축일주는 운에서 유축금국이 되면서 신유월에 금관성운이 강하게 들어오고 장성살이 발현하면 직장운은 을축일주 유금과 축토는 삼합금국의 반국으로 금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로 삼합은 서로 다른 오행의 기운이 합체하여 특정 오행의 기운이 비약적으로 상승하는 합이다.
따라서 을축일주는 운에서 유축금국이 되면서 신유월에 금관성운이 강하게 들어오고 장성살이 발현하면 유축금국은 지지의 합으로 금의 기운이 강해지는 구성이다. 금은 재력과 명예, 강인함과 단호함을 상징하는 기운으로 직장에서는 성공과 승진의 기회가 많아진다. 신유월은 천간의 을신충으로 금목상충을 이루는 것으로 음양이 같고 방위가 정반대인 두 천간의 충돌을 의미한다. 을신충은 정신적인 속성이 크고 감정적인 부딪힘과 도발적 사유를 일으킨다. 편관인 신금과 유금이 강하게 들어오면 자신의 의견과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자신의 목표와 꿈을 위해 노력하려는 성향이 있다. 따라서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협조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야 한다. 장성살은 사주에서 가장 강한 신살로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직장에서는 큰 변화와 도전을 의미하며 새로운 분야나 환경에 직면할 수 있다. 장성살이 발현하면 용기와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도전해야 한다. 그러면 큰 성과와 보상을 얻을 수 있다. 한편 연애운은 매력적이고 화려한 대상을 만나고 사랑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 하지만 이 시기에 자존심이 강해지면서 너무 욕심을 내거나 상대방에게 나의 고집을 강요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협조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야 한다. 큰 변화와 도전을 의미하며 새로운 대상이나 환경에 직면할 수 있다. 용기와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도전하면 좋은 이성운을 만날 수 있다. 을해일주, 을묘일주, 을미일주. 신유월의 제살은 감옥에 갇힌다라는 의미로 수옥살이라고도 부르며 몸이 한 곳에 묶이는 것을 나타낸다. 제살은 감금, 소송 등과 같은 사고, 구설수가 자주 생기는 것을 의미한다. 제살 몸이 한 곳에 묶이는 것을 상징한다. 타인의 영향이나 자신의 행위로 인해 감금, 소송, 구설수 등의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 큰 사건을 극복하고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거나 엄격하고 규율적인 환경에서 일하는 능력이 있다. 군, 검, 경, 직업군 또는 변호사, 판사 등의 직업에 적합하다. 이런 시기에는 더욱 부지런히 움직이고 일을 해야 하며 게으름에 주의해야 한다. 땅과 관련된 운과 방향을 찾아야 한다. 즉, 토의 오행은 중앙 황색, 비장, 위, 입 등을 상징한다. 따라서 중앙 방향이나 황색 계열의 색상을 찾거나 비장과 위를 건강하게 유지하거나 입을 통해 말하거나 먹는 것에 주의하는 것이 좋다. 운에서 제사를 만나면 매사 신중하게 행동하고 판단해야 한다.
을해일주, 을묘일주, 을미일주의 운세를 총평하면 직장운 등 반길하다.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이유는 을신충과 재살로 인해 자신의 운을 자신이 망치거나 자신의 성격과 행동으로 인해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다. 따라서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협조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야 하는 이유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자신의 운을 개선하기 위해서이다. 직장운과 연애운이 좋지 못할 때는 갈등을 해결하고 본인을 챙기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은 갈등을 인정하고 문제에 집중하고 솔선수범하며 상대의 입장에 귀를 기울이고 잘못한 점을 사과하고 비난하지 않는 것이다. 본인을 챙기는 방법은 운의 이기주의를 실천하고 여가를 즐기고 본인에게 투자하고 쉬고 충전하고 소중한 사람들을 챙기는 것이다. 만약 사주원국에서 신유금 관성이 길신, 즉 희, 용신이면 관성운이 좋게 작용하면 직장운은 좋다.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제대로 발휘하고 조직과 체계를 견고하게 만들 수 있다. 또한 명예와 신망을 얻고 승진이나 승급의 기회가 있다. 관성운은 사회적인 인정과 신뢰를 의미하므로 주변의 도움과 협력을 받을 수 있다. 재물운은 좋다. 관성운은 재성과 상생하는 관계이므로 재물을 불리고 증식할 수 있다. 관성운은 남자에게는 자식의 경사를 의미하므로 자식이 태어나거나 자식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다. 또한 인연을 만날 수도 있다. 한편 여자에게 관성운이 좋으면 남편 또는 이성운은 명예롭고 책임감 있는 남편을 만나며 인간관계가 활발하고 자신감이 있으며 안정감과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다. 따라서 을해일주, 을묘일주, 을미일주는 이러한 시기에는 사주원국과 같이 살펴보는 것이 정확한 운세를 확인할 수 있다.